도시
안전
건설
위원회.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안전!
안전!
서울시의 안전을 위하여 간다, 간다, 간다!
우리가 간다 간다 간다!
서울특별시 브이로그!
브이로그
네, 서울시 노후 기반 시설에 대한 체계적 관리 시스템을 마련하고
세계 수준의 재해 안전도시 서울을 만드는
도시의 안전에 안전을 만드는 여기는 어디?
바로 도시안전건설위원회에 왔습니다.
어? 근데 우리가 여기에 왜 왔죠?
바로바로 도시안전건설위원회 제삼백십구 회 정례회에 참석하기 위해서죠.
그 현장 속으로 한번 가보실까요?
가봅시다.
갑시다! 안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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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전.
안전, 안전, 안전. 지난 유월 이십일 제삼백십구 회 정례회 제이 차 도시안전건설위원회 회의에서는 안전총괄실 소관 주요 업무 보고가 있었는데요.
서울특별시 재난예보, 경보 시스템 구축 및 운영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에 대한 질의응답 시간을 가졌는데요. 알림 문자의 정확도와 대피소의 자세한 위치 안내에 신경 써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좀 더 이 지진 대피소 부분이 좀 명확하게 좀 표시가 되고 시민들이 좀 인식될 수 있는 좀 더 명확하고 어, 국민들이 시민들이 그 문자를 봤을 때 위급한 상황이지만은 어떻게 하면 된다는 그런 인식을 분명히 할 수 있는 그런 좋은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어서 여름철 폭염 종합대책 추진에 대한 논의로 지난 이천이십이 년도 유럽 지역 국가 비상상황 수준의 폭염 이후 올해는 아시아 지역 폭염이 기승을 부릴 것으로 전망돼 대책 마련이 시급한 상황이라고 합니다.
추진할 것을 동의합니다. 네, 폭염 저감시설 설치를 확대한 것으로 보입니다. 네, 폭염 저감시설 설치 시 아무래도 폭염 취약 지역에 대한 면밀한 분석을 통해 입지를 선정해 설치가 이루어져야 할 것 같은데 우리 서울시에서는 어떠한 기준으로 설치가 이루어지고 있는지요?
그리고 서울특별시 보도상 영업시설물 관리 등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에 대한 의견이 있었는데요. 보도상 시설물에 대한 위치 및 통행, 보행에 따른 불편으로 많은 민원이 발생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 보도상 시설물이라는 게 이동할 수 있는 또 반경이 있을 것입니다. 분명히. 보행자 입장도 있고 보도상 시설물을 운영하는 사람도 있고 여러 가지 측면이 있으니까 기준을 좀 정해서 했으면 좋겠습니다.
<clears throat> 최근에 본인이 받은 메시지 중 가장 기분 좋았던 메시지가 무엇입니까?
바로 사랑해, 축하해.
잠깐. 그렇다면 우리가 축하 메시지를 보내야 할 곳은 바로
바로바로 제십일 대 서울특별시의회 일 주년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일일 제십일 대 서울특별시의회가 개원해 일 주년을 맞이했는데요.
서울시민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하는 도시안전건설위원회는 군중 밀집에 대한 안전관리를 위해 다중운집 행사의 사고 예방 및 안전관리에 필요한 사항을 조례로 가결했습니다. 또 재난 재해를 대비해 신속하고 자세한 내용을 전달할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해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희 도시안전건설위원회는 서울 시민들을 각종 재난과 재해로부터 안전하게 보호할 수 있는 안전 분야 정책과 시민들이 편리하고 안락한 삶을 영위하는 데 필요한 도시 인프라 건설 및 유지관리 정책을 감시 감독하는 위원회입니다. 그리고 위원장으로 선출되면서 내세웠던 공약들이 백 퍼센트 달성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역시 위원회 위원님들 간 연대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시민을 위한 지향점이 같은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위원회를 이끌도록 하겠습니다.
위원님들께서는 이 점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난 유월 이십일일 제삼백십구 회 정례회 제삼 차 도시안전건설위원회 회의에서는 물순환안전국 소관 주요 업무 보고가 있었는데요.
곧 하겠습니다.
여름철 기습적인 폭우와 집중호우, 그에 따른 안전에 대한 문제는 빼놓을 수 없었습니다.
반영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말이 장마가 시작되고 하면 이거 어떻게 관리하시겠어요? 지역민들이 말이 많고 한번 또 그런 사건이 일어나고 나서 여러 가지 지금 상당히 좀 민감한 상황인데 전혀 이런 거에 대해서는 하나도 뭐 시정이 되어 있지 않아요.
집중호우가 또다시 어, 내렸을 때 그 일대가 어, 침수가 되, 됩니까 안 됩니까?
지금이라도 한두 달 시간이 남았으니까 그쪽에 뭐 지금 굴착식으로 하겠다 그러면 저심도로 어? 굴착 터널을 뭐 뚫, 뚫든지 뭐 어떻게 하든지 해가지고 침수를 최소화할 수 있는 그런 어? 특단의 대책을 강구해가지고 실행을 해주세요.
그리고 이천이십이 회계연도 물순환 안전국 소관 세입 세출 결산안 및 추경안 심사 논의도 이어졌는데요. 꼼꼼한 조사 과정을 거친 후 강력한 집행을 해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서울시에서 강제집행을 이걸 했다는 걸 한 번도 보도에 접한 적은 없는데요. 납세 태만이죠. 납세 태만 비율이 상당히 높은데요. 안 되는 부분들은 과감하게 하시면서 시민들의 혈세가 최소한 덜 낭비되게 할 수 있도록 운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국장님.
와우! 도시안전건설위원회에서는 도시안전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었구나!
당연하죠. 이번 정례회에서는 서울특별시 어린이 안전에 관한 조례안이 가결됐다고 하는데요.
맞습니다. 이 조례안을 포함해서 총 열다섯 개의 안건이 통과되었다고 합니다. 네, 그럼 도시 안전!
도시의 건설!
이 모든 것들을 책임지고 있는
바로바로 도시안전건설위원회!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가자!